십에서 백 사이에 있는 x에 대하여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과 어, 로그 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이 다섯 배 관계가 있대. 자, 로그 십에서 백 사이니까 결국 로그 x는 로그 십이 일이고 로그 백이 이여서 이런 범위에 있는 겁니다. 그럼 우리는 이 로그 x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. 일 플러스 알파. 그런데 그 알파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자, 로그 루트 x라는 건 뭐냐는 거죠. 로그 루트 x는 이분의 일의 로그 x죠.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 했으니까 이분의 일에 일 플러스 알파가 될 겁니다. 자, 다음 로그 x분의 일. 얘는 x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x죠. 어, 마이너스 로그 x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건 소수는 음수가 아, 아니죠. 플러스로 바꿔야 되니까 일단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줘서 해줘서 빼기 일과 빼기 일이 새로운 정수를 만들고 일 마이너스 알파가 양수의 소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진짜 소수인 거지. 소수. 그래서 진짜 소수는 음, 얘와 얘죠. 얘도 마찬가지. 일 플러스 알파는 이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이로 나누면 영 점 몇이 되는 겁니다. 이 자체가 소수가 되는 거죠. 따라서 루트 x의 소수인 이분의 일, 일 플러스 알파가 얘의 다섯 배를 했으니까 여기다 오를 곱한 오 마이너스 오 알파가 되고요. 그럼 두 배에서 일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 알파 넘어가서 십일 알파가 구가 되므로 알파는 십일분의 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는 것은 뭐냐? 로그 x죠. 근데 얘가 일 플러스 알파였어. 이렇게. 그럼 얘는 십일분의 이십이 되겠네. 그런데 피큐는 서로소, 즉 기약분수. 어, 그러면 P 플러스 Q는 이십과 그냥 십일을 더한 삼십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